The Elder Scrolls hold all of Tamriel's history.
Oh my god.
That which has transpired, and that which is yet to be.
약간 스카이림 느낌?
They speak of heroes and their quests, of challenges yet to be faced, and prophecies yet to be fulfilled.
드웨머다.
But they do not tell us your role,
아, 저거 잡느라 엄청 고생했지. 제가 백인대장인가 아마 그럴걸?
for your destiny is your own to craft.
근데 맨손으로 잡은 애야.
Will you fade into
내 맨손에 잡혀가지고 다 이렇게 됐다고 얘네들.
or will you carve your name into myth?
얘도 맨손으로 잡았지.
Join those who have become
<laughs> 검 따윈 필요 없었지.
legends.
엘더스크롤 레전드. 엘더스크롤 세계관이 카드게임으로 나왔습니다. Tutorial이 필요하신가요? 예. 이거는 마나 개념이에요. 보시면은 딱 봐도 알겠지. 요거 뭐예요? Tutorial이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알아맞혀 보세요. 왼쪽 위에 있는 이 1이라는 게 뭘까요? Cost. <laughs> 아, 잘하네. 야, 잘하고 있어. 그럼 넘깁니다. 그럼 이건 뭐야? 노드는 뭐야, 노드? 노드는 뭐겠어? 종족값이겠지? 야, 잘 알아. 그럼 이거 다 넘어가고. 요거 뭐야? 요건 공격력. <laughs> 요거는? 요거는 체력? 야, 어떻게 알았냐? <laughs> 게임 보지도 않았는데. 다들 이 게임을 즐기고 있었던 건가? 아주 똑똑해. 자, 그래서 그러면 이걸 내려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이 모르탈 경비원을 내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할까? 이것도 어려운데? Drag, touch and drag? Shit.
Don't make me hurt you.
스포하지 마세요. <laughs> 턴 종료하고. 아, 좋고. 오른쪽 아래 보면 mana가 있네요. Mana가 지금 11코스트로 여기는 지금 주어지나봐, 그냥. 아, mana 가래요? 잠깐만. 자, 이것은 장비 카드며 creature에 사용하면 효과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사용할 것 같아요? 이거는 2가 발린데. 아, 바르자? 이걸 이렇게 발라질 것 같아? 어떻게 알았어?
I'll send your soul To Sovngarde!
발라진다. 이래서 상대의 체력이 0이 되면은 우리는 승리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턴 종료를 항상 잊지 말고. 아, 호행님 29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되면은 요렇게 문자 나와.
I will protect you for a price.
용언같이. 어? 방어가 떴어요. 이거는 그럼 뭘까요? 당신은 이런 키워드를 더 많이 보게 될 겁니다. <laughs> 아, 그러면은 이 방어가 떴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선행학습 여러분들 질문 하나 드립니다. 라이트닝 볼트는 이 방어를 뚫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지금 상대의 체력은 이 4의 피해를 입힌다고 나오는데, 아, 뇌절은 뚫지. 쌉 가능. 아, 나 이제 안 가르쳐. 하산하세요. 튜토리얼이 필요가 없구만. 이 사람들 튜토리얼이 필요가 없어. 그리고 이 가이아 팀에서 저한테 지원을 해주셨는데, 그거는 지원받고 다시 회수해 가실 겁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지원받았는데 내 계정 그 계정으로 하면은 여러분들 다 뚜까 패고 다닐 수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건 불공평하니까 이 계정은 이제 튜토리얼만 보내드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지원해주신 계정으로 플레이할 건데 그거는 아마 다 회수할 겁니다. 그래야 불공평하지 않으니까. 자, 룬은 아바타 옆에 표시되는데 요거는 이제 좀 특이한 거야. 이 룬이 파괴되었을 때는 여기 보이시죠? 이 룬. 그럼 카드를 뽑을 수 있대요. 근데 이는 절망 속에 희망을 가져다 줄 거다. 봐봐. 그럼 얘가 날 때렸어. 그럼 얘가 룬이 파괴되니까 카드를 한 장 뽑지. 뽑았어. 모르탈 경비원. 근데 상대 공격은 계속되겠죠? 자, 킬각이에요. 맞았어. 한 대 더 뽑아. 근데 이 라이트닝 볼트가 나왔어. 그러면 룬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이 예언 카드는 즉시 낼 수 있대. 그럼 이 역관광이야. 이거 나 좀 열받을 것 같은데, 카드 게임 하면서. 이거는 근데 좀 잘 만든 시스템 같긴 한데 당하면은 너무 열받을 것 같아. 이건 뭘까? 그리고 요것도 간단해요. 왼쪽은 필드 레인, 오른쪽은 그림자 레인이라고 하네요. 뭐가 차이일까요? 좌측은 이제 필드, 우측은 creature를 낼 시 은폐 효과를 얻게 된다. 자, 여기가 방금 한 게 은폐 표시거든? 은신? 근데 이게 나도 처음에 착각했는데 영구 은신이 아니야. 한 턴 은신이야. creature가 다른 creature를 파괴하면, 이건 뭐 공격은 여러분들 다 아시는 개념이고. 자, 그래서 아군 creature를 희생할 수가 있다. 이거 방금 한 두 문장을 정리하면 뭔지 알아요? 네 글자로? 이득 교환.
다 이해하셨죠? 자, 이득 교환. 해당 카드는 승리의 관건입니다. 레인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올 거예요. 한번 해보시라고. 자, 보면은 지금 나는 3코스트에 5위짜리 매지카를 쓸 수 있... 아, 후공일 때는 그리고 이게 좀 이건 사기인 것 같은데 턴마다 마나를 한 번씩 더 쓸 수 있어요. 근데 그걸 세 번 더 쓸 수 있어. 그러니까 이게 후공인 사람은 코스트를 하나씩 더 얻는 거야. 그래서 터치하면은 지금 2마나니까 3마나 됐죠. 그럼 3코스트에 5이에요. 어? 왜 여기 내지? 이 알못이에요. 다행이다. 안 냈지? 자, 이걸 통해 시뮬레이션 하면 분명히 파괴가 된다. 아까 오른쪽은 한 턴 이제 은폐 가는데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Stendarr protect me.
은폐. 상대 체력은 5. 한 턴 은폐. 그럼 얘는 나를 못 때려. 그러면 여기서 1 남고 내 턴에 draw 되고
May Stendarr have mercy on you.
kill각. 그러니까 요거는 다 눈치채시겠지만 각 lane에 있는 유닛들은 간섭을 못해. 다른 lane에. 그러니까 은신에서 명치딜을 바로 잴 건지 그것도 되게 이제 중요한 거지. 공격력이 5, 체력이 1 이런 애들도 활약할 수 있는 거야. 이건 뭐지? 이건 저도 처음 보는데.
The Elder Scrolls show us what was, and what yet will be, and they have revealed much to me.
Spare us your stories, old man, unless they can sharpen spears.
스토리가 있나 보다.
Our war chief is dying. Our enemies are massing for another attack. We must prepare for battle.
We should go, Kellen. We have the scroll we came for. And this one smells blood in the wind.
Patience, Nog. I have words yet to speak here. Stories can do surprising things, Spear Maiden, whether they are true or not.
카짐만 보면 왜 좀 훔칠 것 같지?
And this is one you should hear. It comes from the great war that nearly ended the Empire. It began when the High Elves slaughtered every Imperial blade, calling themselves the new Aldmeri Dominion.
아, 깜프.
They and their allies swept through the land, even capturing the Imperial City itself. The Emperor fled north, leaving Cyrodiil to the invaders. This is the story of a forgotten hero who changed the very course of history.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뭘 느끼고 있냐면 나 살아생전 이런 스토리 트레일러는 처음이야. 거기다 모바일 게임이잖아. 트레일러가 엄청나. 자, 아바타를 선택하십시오. 다크 엘프, 하이 엘프, 제국군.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잊혀진 영웅이라고 아까 그 여러분들 트레일러 나왔잖아. 이어지는 거야.
Bring me a warrior with strength and courage. That Nord looks adequate. Bring the mortal forth, and for his opponent, that one.
딱 봐도 얘가 보스 같지? 자, 그러면 내가 내려와서 이제 격투장에서 격투를 벌입니다. 노드! 그 상대는 누구지? 티르! 체력 20대 10. 3장 들어오되고요. 자, 하나 볼까?
Why do I have a feeling they're going to kill us either way?
어우씨, 목소리 봐. 어? 반지 on? 감정 표현도 있나?
May you walk on warm sand.
Most games have two lanes.
<laughs> 이거는 아까 우리가 알았지?
Creatures can only attack enemy creatures in the same lane.
각자의 lane은 각자의 lane만 영향을 미친다. 1코스트는 지금 이거밖에 없네요. 각 lane에 1, 1의 제국군 보병 한 개를 소환한다. 그러니까 요 lane도 하나, 요 lane도 하나 소환되는 것 같아. 요거는 1코스트의 사기 카드 같은데요? 예를 들어 뭐 이런 데 내봐. 은신을 해봐.
Hold the line!
그럼 이쪽에도 나온다는 거 아니야?
Your orders.
Oh my god. 이거는 얘가 이걸 제거를 해도 여기가 튀어나오니까 이거 이득 교환하면 될 것 같아.
I don't fear death.
얘는 지금 여기에만 온통 집중을 하네. 오크 clan 대장은 아군 creature들의 공격력을 강화시켜주지만 해당 creature가 처치되면 강화가 사라집니다. 아, 이거는 무조건 해당 lane의 아군 creature가 1, 0을 얻는다. 그거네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 우리가 이걸 내고
We stand united.
그럼 얘가 2, 1이 되잖아.
Acknowledged.
이렇게 교환을 해두면은 얘는 이거를 제거하려고 여기에 또 깔 수밖에 없을 거야 아마. 근데 얘가 여기 깔잖아? 어, 헷갈리네?
I'm not ready to die.
열받네? 명치를 쳤어 지금? 참지 말까 이거?
The Legion stands ready.
자, 그리고 이득 교환 on.
Ready to die!
네, 지금은 여기 은신 적용이 안 되나봐요. 원래는 은신이 적용됐는데
I don't fear death.
아마 war mode 처음이다 보니까 적용이 안 될 수도 있나봐. 그리고 이득 교환 했으니까 방어 on.
Sniveling coward!
이게 태양 레인이라는 건가 봐. 태양이 무조건 은신이 안 되고. 얘는 그럼 여기 이제 숨이 턱. 육중한 큰 도끼 장착. 숨이 턱.
You're pretty good with that axe. We work together, we might have a chance. You have this one's gratitude.
감사합니다.
I'm Tyr, one of the Blades. Two of us, a dozen of them. It's almost a fair fight.
자, 데이드릭 광신도. 여긴 은신이다. 아, 그러네. 이게 태양, 이게 달. 달을 의미하는 의미. 우리 선공인가? 아, 선공이야? 후공이 좋은데. 자, 소환하면 creature 한 개에 공의를 준다. 이거 이렇게 내면 채팅창에 앗소리 나오겠지? <laughs> 이거는 읽어보면은 소환하면은 creature 한 개에 공의를 주는 건데 이거를 먼저 선턴을 낸다? 아, 이거는 말도 안 되죠. 1턴은 뭐다? 가차라는 가찰자.
Soldiers, report!
아니, 이게 카드가 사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자동적으로 은신 되겠죠?
They will die in the name of she who erases.
킹차라는 가찰자. 얘는 은신이라 공격 못해. 그러면 부르마 투기장은 creature 한 개를 소환할 때마다 체력을 1 획득한다. <gasps> 잠깐만, 다음 턴에 그러면 요거랑 요거 해가지고 막 요거 막 하면 막 그럼 여기 일단 은신하면 막
Preparations have been made.
묻혔다리 묻혔다?
Into the breach!
얘는 지금 은신 표시되어 있으니까 공격 못해요.
I hear and obey.
한 레인에 몇 개까지 깔 수 있는지는 하면서 알아야겠네 우리가.
By the Queen of Shadows.
They will bow to the Prince of What?
은신이라 지금 처리가 안 되지.
They will bow to the Prince of What?
야, 얘 지금 난리 났어. 비상 떴어. 자, deck 맨 위의 카드가 의지 카드인 경우 확고한 동맹은 추가 효과를 발동할 수 있습니다. 오, 의지 카드? 이게 그건가 봐. 자, 당신의 deck 맨 위의 카드가 여기 보시면 이 사자 모양일 때 같은 lane의 다른 아군 creature에게 1, 2를 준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지금 보면은 요 hell 카드지? 그럼 일단은 우리는 예정대로 방어를 누르고, 그럼 얘가 3, 3이 되겠죠?
Awaiting orders.
아닌가? 내 체력을 획득하는 거였음.
I have no patience for fools.
<laughs> 얘 체력이 아니라 본체 1이었음.
Tell me your injuries.
그러면 01을 주는 거를 이 방어 카드 해줍시다.
I have no patience for fools.
I hear and obey.
이러면은 얘는 열받겠죠?
Shadows take them.
아무것도 못해요.
Insolent fool!
<laughs> 얘 개 못한다.
Foolish mortal!
Darkness devour them.
<laughs> 이걸 들이박네. 아니 방어를 깔아야지. 이걸 들이박아? 그러면 육중한 도끼로
You won't foil my plan. I have my orders. You'll never escape.
나가 임마.
Wreav will destroy.
Nicely done.
<laughs> 잘했어요? <laughs> 나가 이 녀석아. 다음 될 거야. 보스 될 거야. 보스 될 거야. 이걸로 부족해.
I'm guessing that's Reeve.
These mortals must not be allowed to reveal Lord Narathan's plans.
레이브.
Destroy them.
데이드릭 갑옷이 세긴 세. 간다. 15? 거기다 룬이 있네요. 룬 5개. 거기다 후공. 부르마투기상. 이제 대부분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 카드가. 데이드라 스캠프. 자, 보면은 제5군단 교관은 creature 한 개를 소환할 때마다 해당 creature에 1, 0을 준다. 이거는 우리 체력을 회복하는 거. 그럼 우리 또 카드 또 잘 알 분들 1번 vs 2번 뭘 깔아야 우리에게 이득일까요? 단 한 명도 1이라는 사람이 없네. 당신들 누구야?
I'll whip them into shape.
좋아. 턴 넘기고 1111. 야, 그럼 이거 동전 한 번 더 쓰면 요거 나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지? 그럼 이거 나가면은 3, 5가 되는 거 아니야?
The Legion stands ready.
아, 4, 4. 얘 공을 주지? 그러고 이거 교환해버리면은? 아니지. 교환하지 말아야지. 헷갈리지. 명치쳐.
I'll see you dead!
교환은 네가 해. <laughs> 네가 다 때릴 거면 다 때리고, 너도 헷갈려? 같이 헷갈려? 3일짜리.
We're outnumbered. Let's take some of them out before they overwhelm us.
우리가 유리한 건 알지? 주미턱? <laughs>
To oblivion with you! You can't defeat me!
다 쳐. 오, 명치쳐. <laughs> 아예 상남자네, 레이브. 어?
Nicely done.
야, 이거를 명치를 치네. 그니까 자기 스타일은 우직해. 정말. 이건 뭐냐? 이번 턴이 끝날 때까지 creature 한 개에 마이너스 4, 0을 준다. <gasps> 완전 킹득교환의 깜프다운 그런.
Tell me Injuries.
발라버려. 여기에. 그리고 이렇게 해버리면은 얘는 이제 이지선다 걸린 거예요.
Destroy them! You fight like a child!
근데 여기에도 효과를 받아요. 그러니까 얘는 다른 lane에 있어도 당신이 creature 한 개를 소환할 때마다 1-0을 준다. 묻혔다리 묻혔다. 그럼 굳이 여기 있을 그 뭐야? 해당 lane의 모든 적에게 1의 피해를 입힌다. 그랏우드 복병이래?
There is plenty for all.
뭐지? 왜 내가 이걸 깔아준 거지? 룬 뽑아서 그렇구나. 예언 카드라.
Support cards once played are
아, 예언은 즉발인가봐. 그리고 아군 creature가 1, 2를 얻는다.
Kynareth, spirit of the sky, guide us! No mercy!
You are stronger than I thought, mortal. But you will not be able to prevent the culling.
아니 근데 지금 하면서 든 생각이
Blood will flow.
너무 운이 이게 언제든지 역전당할 수 있는 거 아니야?
My master will let loose
<laughs> 아니 룬 파괴됐을 때 예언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에 따라 너무 열받을 것 같은데? 자, 저에게 지원해주신 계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지원금을 보라. <laughs> 그들이 나에게 무엇을 지원해 주었는지. 83팩. 어? 이거는 내 힘으로 얻은 거예요. 이거는 뺏어가지 마세요. 엘더스크롤 레전드 팀. 이거는 제가 연속 출석으로 <laughs> 제가 얻은 거거든요. <laughs> 기억할 거예요. 여기서 모발한다. 뺏어가기만 해봐. 신고할 거야. 자, 한 팩. 좋아. 닫아. 자, 깝니다. 두구두구두구두. 한꺼번에 깔 수 있나? <gasps> 와, 무딘. 일단 팩 오픈하기를 하고 한꺼번에 오픈하지 말자. 어? 뭐야? 카드가 얼른 까달라고 얘 전설 카드인 것 같은데? 아이, 버그였네. <laughs> 아, 뭐야! <laughs> 왜 설레게 해. 11 돌진 노드 선동가. 어? 전설 카드 아니야? 청취자 옹골룸. 소환 형제단 암살자 3장을 당신들에게 섞는다. 전설 맞죠? 그죠? 자, 13 흡수. 근데 얘가 더 좋은 것 같은데? <laughs> 형제단 암살자 지금 뭔지 클릭해보려고 하는데 설명이 안 나와가지고. 처형 아까 버그 걸린 카드. 공격력 2 이하의 creature 한 개를 파괴한다. 2 이하의, 요것도 좋네. Haste 속삭이는 자. 속삭이는 자가 전장에 있을 시 magicka 상한이, 그러니까 mana가 플러스 1 된다. 아르고니안.
돌진 흡수 3에 2, 2. 흡수는 그건가봐요. 흡혈. 고. 하나씩 갑니다. 턱. 설마 모든 팩에 전설 카드가 하나씩 다 들어있는 그런 해자 게임? 까비. <laughs> 그건 내 상상이었고. <laughs> 자, 모두 오픈합니다. 와우. 뭐가 전설 카드인지 모르겠지만, 어? 두 장 나온 거야 설마? 80팩 중에? 잠깐만 확인해봐. Oh my god. 제가 이 방송을 빌어 정확히 말씀드립니다. 아까 첫 장에 지금 솔직히 그런 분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첫 장에 전설 카드 나오니까 아유 또 확률 보정했네. 에이 그렇지. 아니, 나도 피해갈 수 없었어. <laughs> 나도 당했어. <laughs> 80팩에 단 두 장이 나와버렸지 뭐야. 좀 돌아다녀 볼까? 영웅의 증명 프리미엄 오픈. 한 번씩 눌러서 카드 빨리 얻고 싶습니까? 프리미엄을 오픈하십시오. 챌린지도 있어. 크리처의 은폐 50회 주기 하면은 요런 걸 준다. 1주차에는 의지카드 50장 내기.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의지카드를 사용해야 되네 여기서는. 그리고 상점을 가보면 골드를 사용해 카드팩 한 개를 구입해 보십시오. 잠깐만. 레어도 있어. 혹시나 이 5장에서도 나올 수 있으니까. 퀘스트는 이곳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완료 상황에 따라 경기가 계속됩니다. 1막 완료. 아, 이렇게. 자, 모험 모드는 여기서 하기. 이러면은 다 봤죠? 전체 스토리. 잊혀진 영웅 암흑 형제단의 멸망. 요거라면 아마 여러분들한테 카드팩을 더 줄 것 같고, 생각보다 UI는 간단하네요. 바로 갑니다. 랭크전? 막 이제 시작하는 대만 분들이나 한국분이다. 평화의 거미. 어? 후공이야. Oh my god! 아, 이게 에러네. <laughs> 이게 에러네. Fiery Imp가 공격할 때마다 이거 500rpm이잖아요. 일단은 전설카드 온골룸 온.
The Night Mother will guide us.
1코에 33이야. 그래서 전설카드구나. 1코에 33짜리가 3개 들어가네요. 야, 이걸 여기에 써? 그리고 여길 죽인다고? 때리고? 야, 너도 지독하다 진짜.
너 지독해.
I will not waste words on one so ugly.
우리가 바라는 거는 얘가 때리는데 이뎀이 명치 들어오길 바라기. 이건 뭐야? 어? 모든 카드가 방어가 되는 건가? 그런 거 같은데? 꿀꺽 꿀꺽 꿀꺽.
I am death on silent wings.
You waste my breath.
명치. 아, 쟤는 공격할 때마다 들어오지? 유언이 아니라. 아군 creature에게 한 개의 방어를 준다. 그러네. 4에 36 숨이 턱. 너도 숨이 턱.
Have at you, worthless switch! You waste my breath.
치지마. 못 친다, 방어 때문에. 같이 숨이 턱.
I am defeated.
어?
This is yours now.
대검 온! 라볼각 좋은데요? 아, 이게 예언으로 나와야 되는데 그냥 나와버렸네? 그러면 이렇게 할까?
Pox on your house! Blade is yours.
Take arms!
By the three, I will spill your blood.
이렇게 하면 2일짜리 하나 살고.
Battle!
By Yashnag's axe, I'll defeat them all.
아, 이거 후반 싸움 가겠는데? 어? 족장 떴어.
I strike like the Morag Tong, swiftly and silently.
Dumac take you!
족장각을 잘 보자. 어차피 동전 하나 남아있어서 상대 카드 2장.
By Kynareth, respect my power and feel my fury.
3위의 방어. 꿀꺽 꿀꺽 꿀꺽. 서로 우리 난 예언 덱인데 예언이 안 터져가지고. 오!
So, the stars portend.
위버에 위버를 갖고 오기. <laughs> 하나는 방어했지.
So, the stars portend.
그 다음 족장.
Now you'll pay.
위버에 위버 갖고 오기.
So, it has been written.
위버에 또 위버를 갖고 오고. 그 위버가 또 위버를 갖고 오고.
The tide turns.
You belong to us now.
그 다음 이건데 이거를 저기에 소환하는 게 낫겠지? 두루조그 유언을 속성합니다. 그러면 관통 돌진이에요. 이 카드가. Oh my god. 많이 맞죠 이러면? 이 전설 카드를 못 죽이면
All the way to Sovngarde!
oh my god.
Enemy spotted.
방어 급급해.
I've got you covered.
Khajiit is ready to help.
오른쪽이라도 맞겠다.
Don't make me hurt you.
올인. 그러면 여기에 방어 카드 한 장 깔아두고
My sword hand itches.
빠 빠. 어떻게 할 거야? 3.
Orcs at the ready.
죽나? 안 죽겠지? 이럴까봐 방어 카드 깔아놨거든요? 킬각이 나오나? 이게 10코로?
Perhaps I can help.
그만해. 뭔가 많이 한다. 뭔가 많이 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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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My claws are sharp.
I am defeated.
자,
Don't
This is yours
7댐.
mess with me.
now.
안 되고.
Face me, you scheming horker!
Khajiit is ready to help.
안 되고. 하고. 어떻게. 그러면, 나가이. <laughs> 아, 왜 긴장하게 해. <laughs> 왜 사람 긴장하게 만들어? 이렇게 해서 엘더스크롤 레전드였습니다. 한번 보자. 보상. 이거 뺏어가시면 안 돼요. 아르케인 엘리트 치명 확인할 거예요. <laughs> 이건 내 힘으로 얻은 카드란 말이에요. 저거는 놔두십시오. 나다 뉴비 덱에 있는 것만 없애주시고.